The next station is Commercial.
최소 기린.
해봐.
진짜 왜 저러 왜 저러는 거야?
목, 목 길게 해봐.
목 짧아 원래.
더, 더 그려, 더 길게 봐. <laughs> 누가 더 긴 거야? 누가 더 긴 거야?
아, 목, 목 빠지겠다.
해봐. 하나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기린입니다.
이거 할, 이거 할 수 있어 혹시? 봐봐. 이거. 한다.
아니.
어, 손 손이 얼어서 안 돼.
아직 안 열었다고?
아직이야.
진짜?
미리미리 좀 어디지?
아무도 없어. 아니, 아닌데?
설마 구 분 동안 대기 가는 거야, 우리?
일단 열 시 되면 온다고.
차 높다, 차 자체가.
어, 윌리 원래 운전했었는갑네.
내 운전병이었어.
그래, 다르네.
저 족같다.
돌리는 게 다르네.
돌리는 게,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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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는 게 다르네.
족같다.
이거 이거.
돌리는 게 달라?
안녕하면서 돌려야 되거든.
여기는 기다리는 기다림 운전에서 기다림이 중요하다 그랬어.
그러니까. 가라 빨리 시방 새끼야. 아 빨리.
뭐라?
역시 rich and 쓰레크맨.
응? 아.
어, 궁금하다.
응?
응?
뭐가 궁금해?
카레트 가격 얼마인지 궁금해.
뻥치네.
뿌잉뿌잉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데뷔하게 된 새로 데뷔하게 된 원빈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에, 애기예요. 에릭 친구예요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뿌잉뿌잉.
이 언니?
이 언니.
아, 이 언니.
이 언니.
클로이 언니.
이 언니.
예. 뿌잉 뿌잉.
아줌마들.
<laughs> 아주 맞으시.
알.
알지?
어, 이거 그, 그 핑크색 바람막이.
이것 봐.
어, 맞아, 맞아.
엄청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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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 보자.
핫핑크 엄청.
어, 웬 건데 이거?
<laughs> 이거는 나 홈스테이 맘이 줬어.
왜?
우와, 좋겠다.
우와.
왜?
우리랑.
그동안 니를 모질게 대했었나?
아니, 항상 과자를 줘.
어, 개 좋다. 우리 과자는 걔 과일도 안 주는데 먹고 뒤질 것 같은데 <laughs> 비타민 없어가지고.
이거 엄청 크지?
나 오늘 이것도 들고 왔는데.
이유가 다 있어.
뭐?
Flag.
왜?
왜?
이렇게 찍으려고.
사진 찍으려고? 아,
어디 조선 사람이 단풍
아니, 그리고
등산에서?
들고, 어?
조프리에서 이렇게 찍는 거 유명한데?
<laughs> 그래?
언니 언제 샀어?
이렇게 펼쳐, 이렇게 둘러매고 이렇게
어머.
아, 물에 들어가서 하는 게 리얼 진또배기요.
찍는.
<laughs> 진또배.
<laughs>
진짜
뜯어보자. 이거 먹어보자.
지금?
밥 먹기 전에?
안 돼. 뜯음, 뜯으면 안 돼.
입맛 버려. 어, 설렁탕 깍두기 맛 안 나.
아!
정해놨네.
아. 아.
안녕. <laughs>
딱 대사 보인다.
안녕.
에릭이 눕혔음 막 이런 거. <laughs>
자막 처리 이렇게 막 이 자막 처리도 할 수 있나?
삐삐삐삐 막 이러잖아.
안 봤지? 내 거.
그동안 자막 항상 있었어.
맞다.
자막 한 번도 없었던 적 없는데?
아 진짜.
자막 처리할 수 있다.
어, 다 있었어.
내 거 안 봤네.
내가 받긴 받는. 내 좋아요도 눌렀. 고인돌 갈비인가?
어, 그 고요남.
그, 그, 고요남.
어,
고요남 고요남.
대구에 갈비찜, 소갈비찜?
바로 가봤어 거기.
그거 진짜 맛있죠? 그거 원래 제, 나 거기
그거 골목이 있어. 골목이 이렇게 있어. 동인동.
어디?
가봤어.
너 김준현
동인동.
아, 도, 나도 매운 거?
족발 아니야?
매운 갈비찜?
그거 진짜 맛있더라.
어 근데 그게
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
근데 너무 비싸.
종류 그니까 대구 가면
어, 근데 맛있으니까.
어.
골, 뭐 먹고 싶으면 이
한, 아 한국이 아니 한국이
감사합니다.
네, 좀 더
아니라 대구에?
어 대구에는 곱창
드릴까요? 괜찮으세요?
저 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
네.
볶음이라는 메뉴보다는 그냥 곱창을 연탄에 다 구워 먹어. 놀란 게 뭐냐면 닭발을 당연히 나는 구워 먹을 줄 알았거든.
닭발 어떻게 구워 먹어?
모른다니까. 볶아 먹어 애들은.
나 구워 먹는 거 하나도 못 봤어.
그 연탄에 구워 먹으면 박살난다.
진짜? 모른다고?
어, 못 봤어. 한 번도 못 봤어.
그냥 끝난다.
원래 그렇게 먹는 건데?
닭발만 먹을걸.
원래 그게
아 진짜?
연탄 연탄에 닭발을 구워 먹으면 와 뒤진다.
원조고,
그게 있었어? 그런 메뉴가?
그거 모른다니까.
근데 그거 진짜 매워.
아 숯불향처럼?
어.
우와.
나도, 나
응.
그
있는지도 몰랐어.
그니까.
곰, 곰장어 같은 것도 구워 먹는 거 아니라.
한국은 구워 먹지.
그래 그런 식으로 구워 먹어.
아 비슷한
똑같이 나와.
똑같아.
양념에다 그냥 이렇게.
어.
우와.
근데 그게 진짜 맛있다.
수 있겠지만 네.
네.
감사합니다.
맛있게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밥이.
맛있겠다.
아, 다, 다 돌솥이야?
와,
네.
우와.
이거
밥이?
아, 네네.
숙련도 되나요?
어, 기똥 차구만 오늘 여기 아주.
이거 제가 드릴 테니까 여기다 바로 밥 푸시고 접을 바로 부으시면 돼요.
네.
어, 숭늉,
아,
아, 네.
숭늉맨.
뚜껑을 살짝 열어주세요.
네.
네가 그 얘기를 했거든 그때 마침.
뭐라고?
키 뭐 거수 뭐 그 얘기를 하고 다음 날이었나 내가.
근데 뭐래?
그 생각을 해보겠대.
생각은 하지 말라 그래.
내가 불러줄게.
그래.
자령.
이제 정을 느낄 수 있다고 친구들아.
뼈다귀 그릇은 여기다 놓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왜? 음.
어, 왜 이렇게 싱겁냐? 우리 짠 입맛에 저 이제 그거 됐나?
응.
콩 엄청 많이 넣었는데 싱겁네.
어제 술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음.
그런가? 혀가 마비된 거야 또?
술 먹으면 다음날 짠 거 잘 못 먹.
또 많이 먹었어요? 또 많이 먹었어?
어제?
응.
근데 얼마 안 먹는데.
어제 별로 안 먹었는데?
오, 조심해라, 조심해라.
그러니까. 뚝밥 디다리 뚝바라 딕대 뚝밥 디다리 뚝바라 딕대 뚝밥 디다리 뚝바라 딕대 띠리리 띠리리 국밥.
미쳤어.
아, 다운받은 거 없지?
아, 비, 비보오지?
아, 울었어.
아, 찍었어야 되는데.
우회전, 우회전.
아이. 왔다.
드디어 왔다.
저 기름 어디 있는데? 어느 쪽인데? 아, 이쪽, 이쪽 맞다.
이거 아니야? 레귤러 넣으라고 했거든.
어.
디젤이야?
아니, 당연히 가솔린이지. 레귤러야, 레귤러.
좀 해야 나오잖아. 와, 이분들 거의 그냥 깡패야 이거.
왜 이렇게 못 들어?
거기 불법 아닌가? 한데 이거 유튜브 올리지 말래. 도로 위에 올라가.
너무 추워. 자다께서 더 추워.
아침. 여기 보이세요? 표지판? 다 보고 있는데.
네, 보고 있어요.
여기 화장실이다. 갔다 와.
응, 갔다 오자.
나.
화장실 할 사람.
아, 갔다 와야 되지? 우리.
어, 우리 무조건 가야 돼, 우리. 갔다 오자.
갔다 와.
우리만 지금 올라가는 것 같아.
다 내려오는 것 같아.
응.
얘네 갔다가.
이거 뭐야?
잠깐만, 우리 그 좀 보충 좀 하자.
나무.
아, 우리 초콜릿 하나씩 먹을까?
그래.
지금?
대치를 줍니다.
어.
초콜릿 에너지.
초콜릿 갑니다.
갑니다.
맞아?
진짜.
예, 안녕하십니까.
여기는
새로 광고를 찍게 된 신인 배우.
고마해.
에 넥입니다.
권민재입니다.
권민지가 누구야?
예.
저요.
권민재? 아니 민지? 권씨야?
이 니성 이번에 또 뭘로 만들래?
김씨. 나 김민지인 줄 알았어.
권민재입니다. 다들 그래.
뜯어줄 사람.
아, 일 잘하네. 우리 쿠키 잘하네.
그럴 때는 또 사람 있어.
나 앉아서 그냥 과자나 먹고 싶다. <laughs> 아,
응. 김밥 싸온 사람.
응?
김밥.
오, 김밥?
아 떡볶이가 좀 싸. 아.
와, 오뎅 국물 딱 한 사람 후춧가루 많이 들어간 거.
어. <laughs> 디테일하다, 디테일하다. 나 디테일을 강조해서 우리 나 신경을 더 자주 죽이고 있다, 니가.
맞아. 자, 여기 지리산 와 있는데
아, 오늘 날씨가 아이고 보통이 넘습니다.
아주 야무집니다. 네, 거의 뭐 태풍 왔다 갔다 한 네 번 정도 왕복 훈련했습니다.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저격 컨셉 잘 잡았다. 아주 웃긴다, 웃긴다. 반복.
그리고 막 중간에 한번 바꾸잖아.
어, 저거 배 버섯 있다, 버섯.
어?
버섯.
이거 느타리 버섯이라고 아주 먹으면 죽습니다.
안 보이겠지?
뭔 소리야? 진짜 아무 말 대잔치.
알고 있습니다, 저도. 예.
여기가 로우 메이, Lower Lake.
세 번째로 가야 됩니다.
어, 일단 일바 일바부터 가자.
일 번부터 야무지게 가시고.
오, 오, 나 봤어.
뭐?
뭐가 봤어?
어, 바로 앞에. 와, 오졌다, 오졌다.
곰이 곰이 어딨냐고.
아니, 고기 말고 저기.
아, 깜짝 놀랐네.
저 발 조심, 발 조심.
우와, 그 페인트 아니었구나.
나 사 봤어, 봤어.
덕인 줄 알았는데. 아, 페인트 색깔이야 근데.
아, 막 아, 근데 막.
똥 찹니다.
아니 근데
류.
여러분 이거 조선의
All the pictures that we saw and I'm like,
Yeah, maybe.
엄청 예쁘다.
소리 질. 이게 끝이야?
어, 이건 이거 보고 이제 다시 올라가면 돼.
끝이야 이제.
한 세 번째.
올라가는 길이 어디야?
어, follow, follow me.
자, 이제 집에 가자. 사인.
길인데.
아, 막 귀찮다. 여기 아니야?
미들레이크 여기. 그럼 그럼.
개소리 하는 거라고.
너무 흔들리게.
댕댕이 데리고 오면 안 됩니다. 이동합니다. 실시.
아, 재밌다, 재밌다.
아, 지금 저기가 목이 아픕니다 많이. 전부가 아닙니다.
아, 근데 실제로
꼬리곰탕 오징어 더 쌀쌀.
와, 와, 와. 나 이런 거 너무 예뻐.
뭐?
나는 그 소세지.
이런 거.
다리?
오, 소야,
어.
위에 그 소세지 어, 그거랑 그 빵빵.
소야, 소세지 야채 볶음. 어, 성지. 이야, 이게 여기 내 자야 돼.
Chloe, 지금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.
너무 예뻐요.
예, 숙취가 심하답니다.
아, 진짜 힘들어요. <laughs>
힘들적하게 맛있어.
홀로 유유히 가는 민지. 동영상에 좀 당기는 것 같아.
약간 신상씨에서 많이 본 그런 배경인데?
오, 쩔어 쩔어.
진심?
선빵 쳐.
어, 선방치면 감?
아, 아.
그거 어떻게 내려갔어?
와, 이거 미쳤어 이거. 아려, 아파.
너무
삼, 삼 층, 삼 층 갈 사람 손 내려. 아, 목말라라. 아씨, 부럽나. 뭐고 이거? 아, 물어 먹으면 해야지.
와.
기분 안 먹었어.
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.
맛없나 봐.
맛있어?
깊은 산속 온달생.
기분이 어때요?
아이고, 손, 손 뿌라리겠다. <laughs> 작산 거지.
아니요?
이수만이?
우리 늙은 건 표정 여기 보여주자.
갑자기 갑자기 더러워.
와, 유기원 참, 참신용사야.
빨간 맛 그거.
우리 완전 우리 완전 물에 젖은 생쥐꼴.
저기는 신속하게 늙었습니다. 맛있어?
아니, 좀 혹사당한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다.
마음이가 편안하지 않습니까?
댕댕이는 가져오면 안 됩니다.
댕댕이 갖고 와서 저 좀 태워갔으면 좋겠습니다.
댕댕이 진짜 웃겼어.
아니 저 목소리로
댕댕이 개웃기. 가져오면 안 되는데 무슨 뭐 이거 되게 요만한 강아지 같잖아.
댕댕이가 가운데
되게 가져온다니까.
들고 아 올라가자.
어. 가자 이렇게 막.
아니? 어, 빗댔어. 깜빡했어.
안 나온다. 조명이 안 나오는 불빛이다 이거. 형광등은 안 나와. 그 약간 백열구 그게 진짜 제대로 나와.
우와.
사진 찍을 때 백열구.
근데 동영상에는 이게 최고야.
있어.